요 문제다. 근데 그 식이 복잡하게 생겨가지고 안 나오는 거다. 단순하다, 푸는 방법은. 교점은 다 구했지? 뭐 나왔어, 교점?
5, 마이너스 12.
그치, 그치. 내 그림 좀. 야? Q좌표 뭔데?
0, 5 마이너스 t
0, 5 마이너스 t분의 12t 맞지?
네.
자, 뭐부터 해볼까? 위에 밑에 거 중에. 위에 있는 게 R2고 밑에 있는 게 R1이네. R2부터 한번 구해볼까? 직각삼각형이니까 넓이 구하기 좀 더 편할 것 같다. R2 한번 구해볼 거고 2분의 1 곱하기 R2의 T 맞나?
네.
곱하기 변 뭔데?
T.
T 플러스 불러 5 마이너스 T분의 12T 더하기
5 마이너스 12. 13T.
길이 구하는 거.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 되잖아.
이거 너무 이상하게 나오네.
이 문제 좀 그렇다. 원래 그런 문제다. 루트에 뭐 제곱?
T제곱.
T제곱 더하기 5 마이너스 t분의 12t 전체 제곱 맞나?
네.
T제곱 t제곱 둘 다 들어있지.
네.
밖으로 뺄게. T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지. 그럼 루트에 t제곱 뺄 거니까 절대값 t지. 어떻게 나와야 돼?
T.
양수니까 그냥 나오면 되지. T 밖으로 뺄란다. 빼면 어떻게 돼? 1 플러스 이거 뭔데? 5 빼기 t에 얘는 그대로 있지. 제곱분의 12t 제곱이니까 12 제곱만 남지 않겠나?
네.
그래 됐어? 여기 저거 넣으면 되지 뭐. 5 빼기 t 제곱도 밖으로 빼자. 빼면 어떻게 돼? 5 빼기 t 밖으로 나오지. T 5보다 크나 작나?
5보다 작아요.
작지? 그럼 이거 양수 양수야?
양수.
양수. 이게 5 빼기 t 제곱분의 5 빼기 t 제곱이지?
네.
그래서 분모에 나온 거거든. 양수니까 절대값에서 그대로 나온 거고. 절대가 5 빼기 t잖아. 그냥 루트에 5 빼기 t 제곱이었으니까. 괜찮아 여기까지?
네.
그리고 요 부분에 t 있는 거고 루트 요 안에 뭐 있는데? 5 빼기 t 제곱 더하기 12 제곱인 거 아니가?
네.
전개하자. T제곱 마이너스 10t 맞아?
네.
요거 뭐 25 더하기 144는?
169.
응, 더하기 169. 여기까지 괜찮나?
네.
요거 저기 넣으면 되겠지? 넣어볼까? 5 빼기 t분의 t에다가 위에 곱하기 루트 t제곱 빼기 10t 플러스 169 이렇게 생겼네. 됐어 여기까지?
네.
이게 뭐랑 같다고? 넓이 s랑 같다고. 넓이 뭔데? 밑변 T 곱하기 높이
T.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t분의 12t 곱하기 2분의 1인 거지?
2분의
여기서 R2의 t 너희가 정리해 지금. 2분의 1하고 t 날려도 되겠나?
네.
2분의 1 없애고 맞지?
네.
T 없애고 이거 t 나오면 어떻게 돼?
1.
1 플러스 5 마이너스 t분의 12 맞지?
5 마이너스.
더하기 5 마이너스 t분의 루트에 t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169 아니가?
네.
맞지? 요거만 남을 거고 곱하기 r2가 저거 아니겠나? 그럼 분의 5 마이너스 t분의 12t 하면 되지 않을까? R1의 t도 한번 구해볼까? 여기서 밑변 뭐야? 요만큼 이제 높이 이거지?
네.
네.
높이 뭔데?
12.
12. 그치. 이것도 한번 정리해보자. 불러줘. 밑변 t 곱하기 높이.
T. 12.
다시 2분의 1 곱하기 맞지?
아, 네. 네.
이거 곱하기 뭔데? A 더하기 B 더하기 C 아니가?
네.
A 뭔데? T 맞아?
네.
네.
더하기 B는 요거 아니가?
네.
네.
이 길이 뭔데?
13.
13 맞지? 더하기 요 길이 뭐야? 여기 t, 0에서 몇 콤마 몇까지? 5, 마이너스 12까지 길이 구하는 거지.
네.
뭔데? 루트 뭐 5 빼기 t의 제곱 맞나?
네.
더하기 144 12제곱 맞나?
네.
네.
요게 뭐랑 같다고? 2분의 1 곱하기 밑변 t 곱하기 높이 12랑 같다고. 맞지?
네.
R1의 t도 한번 정리해봐 너네가. 그래서 나 R1 고쳤어. 어때? 괜찮아? 2분의 1, 2분의 1 없애고 R1은 이거분의 이거로 만들었다.
네.
12t로. 괜찮나? 이제 그거 분수꼴로 만들어보자. R1분의 R2 하고 15 곱해가지고.
선생님 저 나왔어요. PQ 길이 구할 때 이렇게 하는 거는
재영쌤한테
네.
계속 날리고 있어.
5 빼기 t 일단 해봐. 이거 그대로 넣은 거거든.
네.
R1의 t가 여기 들어간 거고 R2 이 들어가는 거 맞지?
네.
뭐 잘못한 거 없지?
네.
근데 이거 보면은 5 빼기 t 먼저 좀 어떻게 하고 싶거든?
네.
분자 한번 정리해볼게. 5 빼기 t 분모 분자 똑같이 곱해야 되겠나?
네.
그러면은 15 곱하기 얘는 뭐 돼? 12t가 되고 얘 사라지지 않겠나?
네.
얘는 뭐야? 5 빼기 t에다가 맞아?
네.
플러스 12 될 거고 플러스 루트 t제곱 빼기 10t 플러스 169 되지 않을까?
네.
이게 분자야 지금.
네.
맞지? 분모는 이거분의 이걸로 써도 되겠나?
네.
어차피 이거분의 이거다 얘가. 맞지?
네.
그럼 얘가 12t분의 뭐가 되는데?
T 플러스
t 플러스 13에다가 플러스 루트 t제곱 빼기 10t 플러스 169 되겠네.
네.
limit t가 어디로 가?
0 플러스.
보자. 0 플러스로 가네?
네.
됐어? 12t 약분해 되겠나?
네. 네.
그거 대입하면 다 날리면 되겠네. 다 날리고 요거 약분 됐고 맞지?
네.
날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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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남아?
12.
15 곱하기 1이고 요건 5 맞아?
10. 네.
더하기 12 맞나?
네.
169는 13 맞나?
네.
곱하기 요거 1 됐고 맞나?
네.
13 더하기 13 맞나?
네.
15 곱하기 13 더하기 13은 26 맞아?
10. 네.
5 더하기 12 더하기 13은 30 맞나?
30. 네.
약분하면 2분의 26이니까 답은 응.
13.
됐어?
네.
그치?
네.
13이었어.